이번 영상에서는 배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것을 클릭해주면 Deploy to Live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어떤 내용을 배포하는지 적당한 description을 작성 후에 Confirm 버튼을 눌러주시면 배포가 완료됩니다. 버전 선택 버튼을 눌러서 라이브 버전을 선택한 후 데이터 탭을 확인해보면 아무 데이터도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라이브 버전과 development 버전이 각각 다른 DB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배포를 하면 디자인 탭과 workflow 탭에서 작업한 것만 라이브 버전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development 버전으로 돌아와서 작은 수정을 하고 두 번째 배포를 해보겠습니다. 글자를 수정해 준 후 두 번째 배포를 해볼게요. 그 다음 history 탭에 가보시면 언제 누가 배포했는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라이브 버전으로 이동해서 preview를 통해서 잘 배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배포가 잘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에는 레시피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레시피 카드가 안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나의 첫 번째 Bubble 앱 만들기 강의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